오늘은 점심으로 제주도 맛집 해조네를 가보았다. 아침에 애슐리를 많이 먹었지만 역까지 왔는데 방에만 있기 뭐해서 따라갔다. 메뉴판은 이렇다. 가게가 좁아 웨이팅이 있는 것 같다.
키를 받아서 봤는데
보말 칼국수 맛집이라고 해서 갔는데 막상 칼국수 먹으려니 별로일 것 같아서 고등어구이 먹었다.
익은 생선 안.
고등어 시키니 미역국을 같이 줬다. 18,000원 돈 아까운 맛이었다. 비렸다.
고말죽, 미역국 이렇게 파네요.
뭐 한 거야, 니네? 왜 그냥 나와?
뭐야? 형, 다 먹었어요?
아니, 하나 받을 수 있어. 빨리 영수증 받아갖고 네이버 리뷰해 빨리.
네이버?
응, 네이버 리뷰하면 돼.
네이버 리뷰?
어, 네이버 해야 되겠다.
어, 그러면은 바로 돼.
그냥 가요.
아유, 해! 상관없어.
한 입만요.
다 먹고 리뷰 이벤트 참여 안 했다고 혼이 났다.
특수 채널용?
참고로 리뷰 이벤트 하면 콜라 한 캔, 물 한 통 준다고 한다.
아, 아마 튀기네.
제일 근접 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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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짰네. 짰네, 오조야. 어우.
아, 너무 잘 나온다, 진짜.
계획 없어요. 원래 방에 있으려다가 나왔는데,
오늘 계획이.
예. 원래 방에서 그냥 짱 박혀서.
짱이다. 뭘 이거.
빨리 찍어주세요. 야, 우리 제주도 보름 살기 아니야?
예, 보름 살기예요. 6일 지났네. 이제
지금 빨리 나와봐, 사진 좀 찍게.
10일 남았어요. 10일. 비율.
<laughs> 비율은,
딴, 따단, 딴, 딴, 따단, 딴. 금방이네요.
비율. <laughs>
인근 바다에 갔다가 주상절리대에 갔다.
주상절리대. 주상절리대. 오, 자연이 만든 환경이랍니다. 우와.
뜯겨갖고, 그 뭐라고, 뭐 침해됐다고 그래? 뭐 해갖고, 여기 생긴 게 주상절리라고 하는.
예. 아, 전리?
주상절리.
전리가 아니고 전리.
절.
주상절리대.
그래갖고, 저런 데도 그냥 아까 봤던 주상절리. 여기는 대포 주상절리.
네. 백퍼. 대포.
대포. 그래, 여기가 제일 큰 거야. 관광지 제일 잘해놔.
오.
이걸 찍어야 돼, 이거.
엄마, 야, 이건 에메랄드잖아. 엄마야.
이게 주상절리지, 이렇게.
와.
와, 이거 멋있다.
이거네. 여기네. 여기서 찍어야 되네.
아니, 저기 제트보트 간다.
저거야?
지나가다 보는 연돈의 전경이다.
아, 저거는 그냥.
네.
공유하자.
저녁은 연돈 대신 숙소 앞 0613 돈가스 먹었다. 의외의 맛집이었다.
사장님, 밥 좀 더 줄 수 있나요? 이거 소스랑 좀. 네.
여기 밥이 아주 끝내주네.